주최하는 2024 국제 기후 포럼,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참석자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 사회를 맡아 영광입니다. 아나운서 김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Distinguished guests, ladies and gentlemen, good afternoon and welcome to the International Climate Forum 2024, hosted by Net Zero 2050 Climate Foundation. My name is Kim Jihyun, and it is my privilege to be your host for this very meaningful event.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dance. 네, 어느덧 6월 시작입니다. 초여름이라고 하기에는 조금은 더운 날씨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6월의 이른 더위는 우리가 직면한 기후위기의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듯합니다. 축사를 마무리하고요. 기조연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임기 내에 그 파리 협정을 이끌어내신 분이죠. 제8대 유엔 사무총장이자 IOC 윤리위원장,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반기문 재단의 이사장이신 반기문 총장님을 모셔서 여러분 기조연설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총장님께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기문 총장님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2024년 국제기후 포럼.